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열왕기상 이 장 일 절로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 다윗의 유언과 죽음 이런 제목과 함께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다윗은 그가 인생의 마지막 죽음 앞에 선 왕이 되었습니다. 한때는 이스라엘을 호령하고 군대 장관이요, 예배자요, 성경을 쓰는 선지자 역할을 했던 다윗이었습니다만 그도 모든 사람이 걸어가는 그 마지막 길, 죽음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우리 일 절 말씀 보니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라고 시작합니다. 죽을 날이 임박했을 때 사람은 자신의 자식들과 가족들에게 마지막 유언을 남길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다윗의 유언은 조금 독특한 의미가 있죠. 그것은 그 다음 세대의 대권자인 솔로몬에게 하나님의 명령을 전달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년의, 그들의 노년에 일종의 레임덕을 겪게 됩니다. 신앙에 대해서 정서적으로 허물어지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는 종종 보게 되죠. 하지만 다윗은 그의 죽음 앞에서도 끝까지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선지자의 사명을 감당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이와 같이 끝까지 하나님께 쓰임받는 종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기도하십시오. 끝까지 예배자로 서십시다. 끝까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예수님의 사람이 되길 축복합니다. 그 솔로몬의 명령은 무엇이었냐면 이 절부터 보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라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고 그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이렇게 명령하시죠. 이 왕의 명령을 보면 하나님께서 출애굽 이후 여호수아에게 가나안을 정복하기 전 주셨던 말씀과 너무나도 동, 대동소이합니다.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말씀을 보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동일하게 왕이 될 솔로몬에게 주시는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 명령을 지켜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왕으로서 마지막 해줄 말이 얼마나 많을까요? 어떤 사람하고 정치를 해라, 누구는 어떻게 해라, 또 어느 나라에서 조공을 바치고 군사는 어떻게 해야 되고 경제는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런 내용들이 참 많을 텐데 그런 얘기 하나도 안 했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 중에 중요한 것 한 가지를 얘기하는데, 너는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너무나 큰 시사점을 줍니다. 우리는 정말로 이 세상에서 많은 중요한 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그 밖에 우리 사회에서도 우리 경, 가정에서도 재정적인 문제, 건강에 대한 것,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문제들, 공부하는 것들, 수많은 여러분 이슈들이 가득하죠. 그런데 그 모든 것들 중에 여러분 우리가 어쩌면 예수 믿는 것도 하나 껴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중요한 여러 가지 중에 여러분 믿음 생활이 또 예수님이 있다면 우린 신앙생활 헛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것, 주님은 어떤 가치가 있냐면 많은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아니라 바로 그분이, 유일한 그분을 신앙하는 것, 그분을 쫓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한 말씀을 주십니다. 어린아이 같이 끌려다니지 말고 누가 자꾸 젖이나 먹여줘야 될 존재가 되지 말고 힘써 대장부가 되라. 말씀으로 견고히 서거라. 그리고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지켜서 그 말씀을 따라가라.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는 것입니다. 큐티하는 성도들 되길 바랍니다. 기도가 먼저 여러분 앞에 서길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앞길을 밝히 열어주실 것입니다. 다윗은 이제 두 번째 그의 유언에 잘못된 자를 처벌하고 그리고 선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라 라고 명령합니다. 그 첫 번째가 오 절에 스루야의 아들 요압 장군이었습니다. 요압은 다윗 밑에 있었던 군대 장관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도니야 왕이 반란을 꾀할 때 그는 그 반란에 참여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과거에 어, 넬의 아들 아브넬과 또 예델의 아들 아마샤를 무참히 살해했던 사람입니다. 이것은 자신의 어떤 감정적인 정치적 보복이었습니다. 동생을 전쟁 중에 죽였다 하여 몰래 와서 칼로 찔러 죽이는 등 그는 왕이 명령하지 않은 그런 잔혹한 살인을 저질렀던 사람이죠. 왕은 이것을 자기 때는 행하지 않지만 그 다음 세대에 있던 솔로몬에게 그를 반드시 처단할 것을 명령합니다. 또한 마땅히 은혜를 갚아야 될 사람도 있었는데 칠 절에 길르앗 바르실래의 아들들이었습니다. 이 길르앗 바르실래는 과거 노년에 우리 압살롬의 반란이 일어났었습니다. 그때 그는 어, 궁궐을 떠나서 피난길을 올랐죠. 그때 모든 사람들이 다윗을 거부하고 다윗의 반기를 들었을 때 이 바르실래는 왕에게 찾아와서 왕에게 경배하고 그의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어려울 때 돕는 사람, 진정한 친구죠. 그래서 그에게 어, 특별히 그의 아들들에게 은총을 베풀어서 내 상에 먹는 자 중에 하나로 삼아라, 신하로 삼아라는 것입니다. 이 신하들이 많을 텐데 왕의 식탁에 참여하는 사람들 그리 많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그에게 은혜를 갚아서 그들의 후손 대대로 하나님의 은혜를 전달하라 이렇게 명령하죠.
시므이도 등장하네요. 팔 절에 보니 베냐민 게라의 아들 시므이. 그는 이 길르앗 바르실래의 사람과는 전혀 다른 행보를 보였던 사람인데 다윗이 피난 갈 때 그는 돌을 던지며 왕에게 저주를 했던 사람입니다. 비로한 자여 꺼지거라, 비로한 자여 꺼지거라 하면서 그의 다윗을 조롱했습니다. 물론 그때는 그를 죽이지 않았지만 왕은 그도 평안히 돌려보내지 말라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을 보면 다윗이 참 이 뒤끝이 있는 사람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 죽는데 그냥 눈 감고 편안히 가시면 되는데 왜 이렇게 끝까지 이 일을 하게 하실까? 이것은 율법의 성격 때문입니다. 율법은 순종하는 자에게는 복과 은혜를 주지만 불순종하는 자에게는 저주와 반드시 또 그 죄는 끝까지 물게 되어 있죠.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그 주의 말씀을 꼭 기억합시다. 하나님은 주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십니다. 또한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죄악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회개하며 주의 은총을 구하는 지혜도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들을 때 다음과 같은 말씀이 떠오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이죠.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말씀 속에 사랑과 선행을 서로 격려합시다. 우리 교회가 이렇게 진정한 예배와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과 사람을 필요를 채워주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제 여러분, 십 절 이후에 다윗은 죽게 되었습니다. 다윗이 왕이 된 지 사십 년이었습니다. 헤브론에서 칠 년을 다스렸고 이제는 북쪽에 있는 북이스라엘 열 지파까지 이렇게 통합하여 이제 삼십삼 년을, 총 사십 년을 다스리는 왕이 되었습니다. 다윗이 왕이 되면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예배가 이루어졌고 그의 아들 솔로몬 때에는 성전이 세워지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합니다. 특별히 출애굽 시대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모든 이스라엘 땅이 바로 다윗과 솔로몬 시대에 다 확장되어서 이루어졌습니다. 물론 그 다음 왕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반역하고 불신앙 가운데 살아서 그것들을 이민족에게 또 상당수 많이 뺏겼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갔던 다윗, 그는 바로 그에게 하나님은 기뻐하심으로 그 모든 땅을 약속하신 대로 주시고 그의 나라가 형통하며 이스라엘은 중동의 패권국으로 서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다윗의 죽음을 묵상하며 다시 한번 우리는 다윗같이 마지막 그 무덤에서도 끝까지 하나님의 메시지를 선포하고 주를 위해서 기도하는 예수님의 도구가 되기를 우리는 소망합시다. 그리고 다윗이 솔로몬에게 주었던 중요했던 말씀, 믿음의 대장부가 되거라. 젖이나 먹는 어린이가 되지 말고 믿음의 대장부가 되어야 한다. 그를 위해 힘써 주의 말씀을 묵상하고 거룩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향해 끝없이 여러분 순종의 깃발을 올리는 여러분이 되십시오. 인생에서 수많은 고통과 시련이 찾아오더라도 믿음을 가지고 정면 도전하시고 또한 우리 형제들과 함께 믿음의 성도들과 함께 힘을 다하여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동역자가 됩시다. 그리고 가장 살면서 중요한 여러 가지들이 있겠죠. 공부해야 되고 여러 가지 경제 일도 해야 되고 바쁜 일들이 많지만 그 바쁜 일들보다 가장 중요한 여호와의 말씀을 붙잡는 것. 그 말씀을 우리 자녀들에게 또한 지킬 수 있도록 가르치고 또한 자녀들을 위해 기도해 주는 것. 이런 것들이 바로 솔로몬을 향한 다윗의 유언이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을 향한 그리스도의 마음이었습니다. 주님께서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천국에 올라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하셨던 마지막 선교 명령, 교육 명령이 있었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 말씀이 예수님의 유언이었던 것처럼 오늘 다윗은 우리를 향하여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였습니다. 우리도 이 한 세대를 살아가며 다윗과 같이 하나님 말씀을 끝까지 전하고 하나님 말씀을 붙들려 살아가는 그리스도의 형통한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다윗의 유언, 죽음, 그는 죽었지만 그가 남긴 말씀은 지금도 살아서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주여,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하신 주여, 주의 명령에 따라 우리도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의지를 성령님께서 일으켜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